되거든. 왜냐면 한국 아줌마들이 맨날 이거 챙이 큰 모자를 쓰고 다니거든요. 네.
승철 오빠, 안녕하세요.
예, 좀 노래를 좀.
사랑해요.
Don't stop, never give up. Hold your head high and reach the top. Let the world see what you have got. Bring it all back to you. Hold on to what you try to be, your individuality.
네, 한국인을 사랑하는 그녀들과 함께합니다. 글로벌 토크쇼 미녀들의 수다!
Just walk on by, don't turn around. You only have to answer to yourself. Don't you know?
네, 오늘 미녀들의 수다를 찾아주신 아주 반가운 분입니다. 세 사람으로 돌아온 이기찬 씨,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기찬 씨.
네.
아, 오늘 또 이렇게 두 번째 찾아주신 거예요?
예.
네, 오늘 또 보니까 어떠세요?
아, 더 이뻐지신 것 같고요. 그 뉴 face들이 좀 보이시는데.
어우야.
New face.
관리를 또 해주시네요. 예.
두 분이 들어오셨어요.
아, 기대돼. 아!
먼저 터키에서 오신 아첼리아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첼리아, 아첼리아.
네, 아첼리아 씨 반갑습니다.
Merhaba.
반갑습니다.
Ben de memnun oldum.
Ben Ben de memnun.
Ben de memnun oldum.
예.
Oldum.
사실 터키 하면은 아주 우리와는 가까운 나라라는 인식이 들거든요.
형제 나라라고
그렇죠. 형제, 그렇죠.
어째서 그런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6.25 전쟁 때 터키 군인들이 많이 와서 도와줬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지금 부산 쪽에 가면 터키 군인들이 있는 묘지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아첼리아 씨.
네.
소문에 듣자니 우리 아첼리아 씨가 가수 이승철 씨의 코러스로 지금 활동 중이시라고요. 예.
와.
승철 오빠, 안녕하세요.
예, 좀 노래를 좀 부탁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한국 노래하면 비교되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터키 노래를 좀 불러드릴까요?
예.
네, 저 터키 노래요?
Aşk dediğin laftır derler, sakın kanma onlara. Yalnız sevilmekle kalma, bir de sevmeyi ara. Çok çabuk geçer bu günler, çevren boşalır sonra.
매력 있다, 이게.
Aşk dediğin laftır diyen güler karşında.
발음 꺾는
아, 좋습니다. 아, 아첼리아 씨 노래 잘 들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영국에서 오신 로라 양입니다.
아, 로라 씨.
예.
한국에 언제 왔어요?
아, 작년에 9월에 왔어요.
작년에 9월에. 예, 영국에 가서는 무엇을 하게 되나요?
왔어요? 대학교를 시작할 거예요. 대학교 시작하기 전에 뭐 여행하고 싶고 한국말 배우고 싶어서 여기 먼저 왔어요.
와.
<laughs>
네. 아, 영국의 어느 대학교에 가세요?
아, 케임브리지에 갈 거예요. 네.
김치.
유명한 옷가게잖아요.
아, 그거 아시는구나.
예. 남자 정장이 멋진.
네.
거긴 멤버 아니면 옷을 못 사요, 거기.
그렇죠.
멤버.
멤버 아니면. 예.
근데 정말 아니 로라 씨, 아니 아주 좋은 학교에 들어가시네요.
옷을 살 수가 없어. 맞아, 맞아.
예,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왜 한국어를 배우러 왔어요?
아, 어머니는 한국 분이어서 그래도 제 한국 가족이랑 말통 좀 더 하고 싶어서 그리고 그냥 재미있는 말이에요.
네. 네.
뭐 반짝반짝 빈둥빈둥 재미있는 발음.
빈둥빈둥.
아,
<laughs>
반짝.
한국말이 그런 게 재밌어요?
소리는 저한테 귀여운 소리.
반짝반짝. 아, 귀여운 소리.
<laughs>
반짝반짝. 빈둥빈둥.
반짝반짝. 그런 말이 외국 분들에게는 좀 귀엽게 들리나 봐요.
두 번 연속하니 반짝반짝 빈둥빈둥.
깡총깡총.
깡총깡총.
예. 에바 씨.
네, 케임브리지 대학교는 진짜 돌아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진짜 똑똑한.
예. 똑똑한 학생이에요.
에바는 어디?
저는 케임브리지 못 가는 사람 가는 학교 갔어요.
<laughs> 아, 그래요? 어쨌든 로라 씨, 입학을 축하드리고 한국에 혹시 텔레비전을 보신 적 있어요?
아, 풀하우스 그런 거, 한국 사촌들이랑 풀하우스 보고 그런 거.
드라마나? 풀하우스?
네.
누구 봤어요?
비 하고
비 봤어요.
비 봤으면 다
<laughs>
예.
봤다.
당신도 봤어요.
당신도 봤어.
당신도
<laughs>
I'm 당신.
당신
저기 당신 저기.
남당신! 야, 그럼 비 다음 남희석이네.
당신 멋있어요.
예.
아. 그러니까 한국 연예인은 로라 기억 속에 비 다음엔 남희석.
I'm 당신. 와.
그렇죠. 야, 무섭다.
<laughs> 예, 진짜 저를 본 적이 있었어요?
아니, 남당신. 당신도 봤어요.
아, 웃겨요.
웃겨.
멋있어요.
웃겨요. 야.
아, 진짜 안 웃긴 지 한참 됐는데 로라 씨가 칭찬해 주시니까 한번 웃겨드리겠습니다.
최고의 칭찬.
로라 씨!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무서워하는데?
아, 로라 씨가. 아, 제가 자꾸 이 말로만 너무 이렇게 좀 의젓해진 것처럼 하시는데, 예.
원래 남희석 씨가 슬랩스틱 개그의 최고봉이죠.
예, 그럼요. 제가 뭐 추적 60분 하려고 이렇게 개그맨 한 게 아니었거든요.
넘어지는 거. 예.
예.
넘어지는 연기 이런 거 잘하잖아요.
아, 로라!
네. 또, 또, 또.
예? 또?
야, 오늘 몸 날린다, 남당신.
예. 아, 이 남자는 인정해주는 사람을 위해서 뭐 최선을 다하거든요.
야, 남당신 좋아. 그럼.
아, 반갑습니다.
야.
예. 아, 예.
아, 신고식 해야 된다고.
아, 신고식 남당신이 다 했어요, 지금.
예.
아, 혼자서 하셨다고요?
아, 로라 씨도 신고식을 해야죠.
그러면 안 되죠.
예. 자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음악 드립니다.
예!
예. 성호 씨! 성호 씨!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았어. 땀 흘려, 땀 흘려. 땀, 땀. 땀, 땀. 예. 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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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아니. 아유, 땀, 땀. 아유. 아재리 씨 고맙습니다. 예. 네.
저 개인적으로는 그 로라 씨와 악수 한번 하고 싶어요.
예.
88년생이라고요? 예. 저 대학교 88학번입니다.
아, 예. 예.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로라 씨였습니다. 안경. 아, 자, 우리 오늘 뭐 이 새 신입생도 왔지만, 아니, 잠깐만, 엘리자베타.
엘리자베타.
아, 잠깐만요, 엘리자베타 씨.
자외선이 싫어요?
엘리자베타? 오늘 안경 왜 쓰고 있어요?
안경 너무 좋아요.
안경 좋아요? 잘 어울려, 예뻐요.
고마워.
너무 비싸 보이는 것 같아요.
아니요. 10,000원만.
10,000원이요?
10,000원?
어디서 샀어요?
이태원에서.
예.
너무 싸요.
이태원 10,000원. 지금 여기 한번 써보세요.
모델 같아요.
이쁘다.
야. <laughs> 예, 지금 새롭게 들어온 사람들 있었어요. 어때요?
롤라. 응, 롤라.
네.
여동생.
여동생.
네.
엘리자베타가 그동안 막내였어요.
내가 언니 많이 <laughs> 가르쳐 줄게요.
그러니까 선후배가 굉장히
선후배가 강해요.
지금 이 한국에 있다 보니까 선후배지간 그걸 아셔가지고 예. 언니예요.
예, 언니예요.
언니.
롤라한테 많이 가르쳐 줄게.
오. 그래요. 어떤 거를 가르쳐 주겠어요?
나이트클럽 같이 가.
나이트클럽.
클럽, 클럽. 나이트클럽 아니요, 클럽.
나이트클럽.
아니요, 나이트클럽 아니요, 클럽.
아, 나이트 빼고 클럽으로.
클럽.
예.
춤을 좋아요.
춤 추는 거? 엘리자베타는 어떻게 추실 건데요?
아니요.
잠시만요. 음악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가르쳐 주겠네.
예.
야.
자, 그러면 로라 씨가 엘리자베타에게 뭐라고 불러야 돼요?
아, 감사합니다, 언니.
언니. 예. 알겠습니다. 자, 환영합니다.
네, 여기 계신 분들도 그렇지만 많은 외국분들이 한국에 오면 꼭 하게 되는 게 있습니다. 앙케이트 문항 공개합니다.
한국의 아르바이트! 이것이 놀랍다!
너는 누구냐?
사오리
누가 있어요, 여기.
붐씨 뭐요?
여기 누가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여기서 마이크 잡고 하는 것 같아요.
그쵸, 있죠.
네, 누구예요, 도대체?
예. 다시 돌아온 모닝콜 성우 우리 사오리 씨입니다. 예.
근데 사오리 씨는 데시벨이 틀린 것 같아요, 보통 사람들하고. 약간 위에서 놓으세요.
네, 다시 한번 좀 들려주시겠습니까?
지금 놀랬어요, 사오리 들어서. 자기 목소리.
예. 한번 좀 다시 들려주시겠습니까? 예.
한국의 아르바이트! 이것이 놀랍다!
아르바이트. 아르바이트.
우리 성대모사의 달인 정성호 씨. 예, 한번 좀 해주시겠습니까?
야, 어렵다, 이거 바로 듣고.
한국의 아르바이트! 이것이 놀랍다!
붐 씨 어떤 아르바이트 해오셨어요?
저는 제 인생의 아르바이트였습니다.
지금도 아르바이트 아니에요, 혹시?
그렇죠. 본업이 아니고요.
제가 그러니까 정말 큰 사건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친구들이랑 크리스마스 날 파티를 하려고 스키장을 가기로 했었어요.
예. 네.
제가 다 계획을 잡았는데 제가 막상 돈이 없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한 우리가 일당에 한 20만 원 정도를 모으기로 했었는데 그게 안 돼서 못 갈 판국이었어요. 정말 크게 계획은 잡아놨는데.
네.
그래서 인터넷에 들어서 아르바이트 찾아보니까 25만 원을 주는 그런 아르바이트.
오, 엄청나다.
하루 일하는데. 그러니까 근데 밤을 새야 된대요.
예.
그래도 난 상관없다. 밤 새고 다음날 놀러 가면 되니까. 그래서 연락을 해서 무조건 하겠다고 해서 급하게 갔어요. 근데 여의도에 오래요.
예.
근데 여의도 도착을 하니까 버스가 이렇게 쫙 세워져 있는 거예요.
예.
그거 타래요. 그 엄청난 많은 분들이 그 버스를 타시더라고요. 근데 나이가 좀 많아요.
이거 무섭다. 예, 그래서.
저만 되게 어려요.
예.
예. 약간 느낌이 이상하지만 그래도 스키장 크리스마스 파티를 위해서 갔죠.
예.
그러니까 티를 주시더라고요.
예.
티를 입었는데 여기 막 뭐라고 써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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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자로 막 머리띠도 하래요. 그래서 머리띠로 했죠.
오.
그러더니 국회의사당 쪽으로 차를 가요.
예.
거기 세워요. 내리래요. 내리는 사람마다 뭐 가운을 이렇게 씌우더니 삭발을 하는 거예요.
진짜로?
그러니까 아르바이트 그 밑에 삭발 꼭 해야 된다고 써 있었대요. 머리를 잘라야 된대요.
아, 시위 현장인가?
이야.
근데 하실 거예요, 안 하실 거예요? 제 표정이 하실 거예요, 안 하실 거예요? 그래서 결정을 내렸죠.
25만 원.
한다고. 그래서 제가 최초로 그날 삭발을 하고 그 데모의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예.
아무 상관없었잖아요.
크리스마스 파티를 위해서.
예, 그 시위 현장이랑 아무 상관없었고.
아니, 그러니까 한자로 여기 투쟁이라고 써 있었어요. 투쟁. 머리띠하고 삭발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예. 자, 우리 미녀분들 한국에 와서 혹시 뭐 아르바이트.